자유마을 가입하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어, 컴퓨터하고 휴대폰으로 하신 분들 다 둘 다 동일하거든요. 이게 크롬이라는 인터넷 사이트나 아니면 네이버라는 어, 사이트 들어가셔서 뭐 휴대폰도 똑같이 클릭하시고 자유마을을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영어로 자유빌리지컴이라고 떠 있습니다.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바로 자유마을 신청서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그러면 이름, 생년월일, 연락처, 성별, 사시는 어, 지역들 이렇게 해주시고, 직분, 뭐 일반 대표, 부대표, 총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그냥 본인 원하시는 걸 일단 어, 선택하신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함 박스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걸 해주시고 신청하시면 네, 신청이 가능합니다.